이번에 연임되셔서 같이 2019년도를 이끌어갈 팀장님이십니다. 인사드리고, 네네. 잠깐 저쪽에서 자리 좀 하고 있어요. 자, 이어지는 순서가 어떻게 되나요?
네. 다음은 저희 케이크 커팅이 있겠는데요. 자, 우리 안나 단장님 또 운영진 분들 또 나오셔서 같이 축하의 케이크 커팅을 좀 힘차게 해보겠습니다. 자, 케이크 커팅 준비해 주시고요. 자, 회원님들 나오세요. 자, 요렇게 좀 요렇게 서주셔야 되겠다. 요렇게. 그건 좀 이따가 따로. 자, 케이크에 일단 불을 붙여주셔야 되겠죠. 자, 케이크에 불을 붙여주시고. 아, 그건 좀 이따. 네. 불을 붙여주시고. 자, 저희가 금랑은랑 예술단이 그때는 예술단이었죠. 7주년이 됐습니다. 벌써 세월 참 빠른데, 아, 석환님 술은 조금 이따 따로 줘도 됩니다. 자, 케이크 커팅을 하겠는데 우리 단장님이셔서 대표님하고 기획국장님하고 자, 칼 같이 좀 잡아주세요. 자, 제가 하나 둘 셋 하면은 힘차게 커팅을 해야 되는데 과연 우리 금랑 예술단의 그 힘이 얼마나 센지 제가 한번 볼게요. 자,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눌러주세요. 이야, 안 잘라진다. 안 잘라져. 힘이 없어. 약해요.
하나, 둘, 셋. 자, 힘을 합쳐서 둘, 죽여야 돼, 죽여야 돼.
아, 잘하셨습니다.
됐습니다. 네, 잘 따랐어요.
너무 질겨요. 찰져서 그래요. 찰져서. 잘하셨고요. 자, 그럼 자리에 계신 여러분도 이번엔 건배제의가 있으니까는 앞에 있는 잔에 약주를 못하시면 주스 뭐 각자 원하는 것들 괜찮습니다.
이거 너무 좋은 건데?
좀 따라서 채워주세요.
가까이 오셔요. 먹어야 돼?
보이지는 않지만 제가 조사 나가겠습니다. 자, 모두 잔을 채우셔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채워서 이제 자, 각자 잔을 들어주시고 건배제의는 특별히 기획과 우리 재무를 맡고 계시는 언남국장님께서 건배제의를 하겠습니다.
자, 앞에 있는 잔 다 드셨어요? 아, 지금 아름답고 멋지신 분만 모인 우리 금랑은랑 글로벌 예술협회 오픈식에 오신 모든 가수님과 회원님들, 2019년 새해에도 건강과 행운을 기원하며 대박 치시기를 바랍니다. 대박 하면 대박 대박 세 번입니다.
자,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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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자,
대박 나십시오. 대박 나십시오. 다 대박 나십시오. 대박 나십시오.
이거 먹고 취하는 거 아니에요, 오늘? <laughs>
오늘 자 와인도 술이라면은 네.
자, 여러분들 그냥
사진 찍었죠?
앞에 계시는 분들하고 건배도 좀 하시고 담소도 좀 나누세요.
여기 와인을 원하시는 분은 요거 가져가서 좀 드셨시오. 여기. 너무 맛있어요. 어느 분들이 드실 건지 모르겠어요. 예, 하나, 둘, 셋.
둘, 셋. 아, 여러분 박수 주신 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 역시 박수가 우리의 힘이에요. 힘.
그렇죠. 사진 한번 단체 사진
이거 찍었지? 건배할 때 다 이거.
다 찍었습니다. 찍기는.
지금 카메라 돌아가나?
네, 카메라 돌아오고 있어요.
자, 이제 우리 팀장님들 요거 좀 정리 좀 해주세요.
그러면은 자, 또 다음 순서 있나요, 사회자님?
자, 여러분들께서 아마 좀 분위기가 아시는 분하고는 아시겠지만.